시작! 자, 걸린 친구들은 자동 탈락입니다. 누가 누가 줄넘기를 오래 하나. 자, 다음은 1회선 1도약 시작! 자, 다음은 번갈아 뛰기 시작! 자, 가위바위보 뛰기 시작! 자, 걸린 친구들은 우리 아빠 사부님한테 바로 출발할게요. 자, 이제 엇걸었다 풀어뛰기 시작! 자, 이번엔 엇걸어뛰기 시작! 자, 1회선 1도약. 자, 두 친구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우리 두 친구는 나중에 상품이 갑니다. 자, 이번엔 2단 뛰기 도전하겠습니다. 2단 뛰기 시작! 바로. 자, 우리 자, 재윤이 앞에 보고 차렷 1등 했으니까 경례. 자, 우리 재윤이하고 정윤이.